실질적으로 환자분들도 저희한테 굉장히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거든요. 저희가 수술하시거나 외래 오셨을 때 뭐 염색을 해도 되냐, 파마를 해도 되냐.
네. 부모님 혹은 주변 분들이 이런 얘기들 많이 하셨을 거예요. 누구나, 다시 할게요. <laughs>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소클래스 TV의 마틸다입니다. 저희 소클래스 TV가 전해드리는 내용이 누구나 쉽게 하고 있지만 누구도 쉽게 알려주지 않는 헤어스타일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주변 분들, 뭐 부모님, 주변 친구들이 가장 많이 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를 저희가 준비해 보았는데요. 저도 사실 고객분들께 굉장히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그냥 단순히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만 전달해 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100% 믿을 수 있는 정확한 지식을 한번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되게 오랜 동안 지켜본 고객분이신데요. 안과 전문의 배형원 선생님이십니다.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신촌 세브란스 병원의 배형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제가 사실 고객으로 4년 이상 뵙던 분인데요. 이런 자리에서 같이 유튜브 영상을 찍게 될 줄은 정말 몰랐거든요.
네.
그래서 네, 어쨌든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오늘 제가 사실 전해드릴 내용은 요즘 이런 헤어살롱에서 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매장 혹은 뭐 홈쇼핑 같은 곳에서도 염색제들을 많이 판매하고 있고 셀프 염색을 굉장히 많이들 하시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이 궁금해하는 내용 중에 하나가 과연 염색과 관련된 눈 건강에 대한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께 좀 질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실질적으로 환자분들도 저희한테 굉장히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거든요. 저희가 수술하시거나 외래 오셨을 때 뭐 염색을 해도 되냐, 파마를 해도 되냐.
네.
그래서 오늘 좋은 얘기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간단한 질문도 준비했는데 한번 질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들이 여쭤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셀프 염색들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뭐 그것뿐만 아니라 살롱에서도 염색을 하다 보면 눈이 따갑거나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염색을 하면 눈이 나빠질까? 그래서 염색을 하면 정말 눈의 건강이 나빠지는가? 라는 질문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게 염색을 하면 눈이 나빠진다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긴 한데요. 사실상으로 지금까지 밝혀진 어떤 과학적 근거가 확립된 진짜로 눈에 어떤 안 좋은 영향을 준다는 거는 밝혀진 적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염색이나 파마나 하셔도 물론 염색약이나 파마약이 머리 모근을 통해서 전신적으로 흡수가 될 수 있고, 그러한 게 아주 미미하게 뭐 눈에 영향을 줄지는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안 좋은 영향이 있다, 눈이 나빠진다, 해로워진다 하는 건 없으니까 일단 우선은 크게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많이 얘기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눈이 따갑다 얘기하시거든요.
네.
눈은 왜 따가울까요?
그게 이제 간단하게 이제 염색약은 화학 성분이 있잖아요. 화학 성분이 이제 공기 중으로 이렇게 날아다니기도 하고, 이렇게 그러면 저희가 왜 그런 염색을 할 때 코가 이렇게 냄새를 맡게 되잖아요. 그럼 약간 이런 냄새도 나고 하는 것처럼 눈도 똑같이 그런 감각을 느끼는 겁니다. 공기 중에 화학 성분이 눈에 들어가면 눈을 좀 자극시켜서 저희가 이제 보통 눈이 건조했을 때 눈이 따갑고 눈물 나고 하는 것처럼 염색약 성분이 눈에 약간 자극을 줘서 우리가 눈이 불편하다고 느끼고 따갑다고 느끼고 할 수는 있는데, 실질적으로 그러한 것들이 따갑다고 느끼게 되는 게 눈을 해롭게 하거나 눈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거나 눈을 상하게 하는 건 아닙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염색을 또 자주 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특히 뭐 흰머리 염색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한 달이나 두 달에 한 번씩은 이제 주기적으로 염색을 하게 되는데, 염색을 자주 하면 시력이 나빠진다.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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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거는 정말 근거가 없는 소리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염색을 하시거나 자주 한다 하더라도 물론 염색을 하는 과정에서 하실 때 눈이 좀 피로하시거나 아, 눈이 조금 충혈된다, 불편하다 느끼실 수는 있는데 그거 자체로 어떤 눈에 병이 생기거나 시력이 나빠지거나 이럴 수는 없습니다.
너무 명쾌한 해답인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사실 걱정하는 분들한테는 너무 좋은 답이 아니었을까, 네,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네.
우선 다음 질문도 해볼게요.
네.
이거는 사실 제가 어제 겪었던 일인데 저희 고객분이 직접 저한테 질문을 하신 부분이에요.
네.
직접 셀프 염색을 하다가 염색제가 눈에 들어간 거예요.
네.
그래서 너무 따갑고 눈물 흘리고 큰일 날 뻔했다고 하셨는데, 셀프로 이렇게 염색을 하다가 눈에 들어간다, 이런 일이 생겼을 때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하는 게 좋을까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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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아주 중요한 질문이신 것 같은데요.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혹시 눈에 염색약이나 어떤 파마약이 약제가 들어갔을 경우에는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빠르게 씻어내는 게 중요합니다. 충분한 양의 물로 눈을 씻어내는 게 중요한데, 가장 좋은 거는 생리식염수를 구할 수 있다면 생리식염수로 닦아내는 게 좋고요. 인공눈물약을 사용해도 되는데 인공눈물약은 너무 양이 소량이다 보니까 조금 제한적이고 많이 씻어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생리식염수를 구할 수 있으면 빨리 씻어내고, 그거를 생리식염수를 구하러 가는데 이제 시간이 걸린다. 그러면은 기다려서 그걸로 생리식염수로 씻어내는 것보다 수돗물로라도 빨리 씻어내는 게 중요합니다. 시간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미지근한, 그냥 상온의 물로 충분한 양의 물로 얼른 씻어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혹시 근처에 식염수가 있으면 바로 식염수로 씻으시고 아니시면은 얼른 화장실로 가셔서 수돗물로 충분하게 씻어내는 게 중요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진짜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네.
근데 보통 그런 일을 겪으시는 분들이 종종 있기 때문에 네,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네. 아, 당연합니다. 네, 아까 그 염색약이 눈에 해롭지 않다고는 했는데 그 염색을 하거나 파마를 할 때 해롭지 않다는 소리고 그게 눈에 들어갈 경우에는 당연히 해롭습니다. 그래서 눈에 들어가면 바로 씻어내셔야 됩니다.
그렇죠. 맞아요. 직접적으로 닿는 거는 좀 다른 부분이니까요.
네.
주의해야 되겠어요.
네.
요즘에 뭐 미세먼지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는데 미세먼지 많은 날은 조금 눈이 더 따갑더라 이런 얘기를 실제로 많이 저는 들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럴 때 우리가 그냥 일상에 눈 건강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그 미세먼지 때문에 눈이 따갑고 불편한 거는 제가 아까 염색하실 때도 우리 눈이 좀 따갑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마찬가지로 이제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눈의 안구 건조와 관련된 주로 현상입니다. 그런 눈이 건조하신 분들 또 중년 이상 분들은 많이들 건조하신데 이런 분들이 뭐 염색을 하시거나 아니면 미세먼지에 노출되면 그런 건조 증상이 좀 더 악화됩니다. 그래서 눈이 따갑고 눈을 뜨고 있기 힘들고 뭐 밖에 나가면 눈물 나오고 이런 증상을 느끼시기도 하는데요. 이런 분들은 이제 관리하시는 거는 기본적으로 인공 눈물약을 수시로 자주 점안하시고 특히 요즘엔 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보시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게 눈을 피로하게 만들거든요.
맞아요. 저도 그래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스마트폰 사용 조금 자제하시고 오랫동안 보지 않는 거, 그런 것들이 좀 눈 건강에 도움될 것 같습니다.
아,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눈이 건조한 것 자체가 일단은 따가움도 느끼게 되고 좋지가 않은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보통 눈이 따갑고 하면 어쨌든 시력이 저하되는 느낌이 들고 굉장히 불안하고 걱정이 되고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예. 맞습니다. 네.
네.
그게 눈을 불편하게 만들면 굉장히 이제 본인은 아프고 불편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눈을 상하게 하거나 어떤 병을 유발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데 본인한테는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제가 마지막으로 궁금한 점이 있어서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네.
보통 안과라고 하면 뭐 눈에 다래끼가 나거나 뭐 엄청 큰 충혈이 돼가지고 큰 문제가 생길 때만 찾아가게 되는데 안과에 방문하는 걸 어떻게 이제 주기적으로 해야 되는 게 좋을지 한번 의견을 듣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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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당연히 이제 눈에 이상이 있으면 안과를 가시는 건 당연한 거고요. 사실은 이상이 없더라도 저희가 미리 발견해야 되는 질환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좀 검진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 일부 안과 질환들은 본인이 느끼는 증상이 전혀 없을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초기 발견하는 게 중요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보통 권장하는 거는 만 40세 이상이거나 아니면은 고혈압, 당뇨 같은 전신질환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왜 안경, 근시 안경, 안경 두꺼운 거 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특별한 문제가 없더라도 또 가족분들 중에 안과적인 질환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아무리 본인이 특별한 문제가 없더라도 1년에 한 번 정도 검진을 받으시는 게 눈 건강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진짜 그렇게 해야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정말 미리 발견하는 게 정말 중요한 거니까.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네네. 진짜 지금까지 오늘 염색과 눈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알아보았는데요.
네.
어쨌든 선생님 이렇게 나와주셔가지고 저희 질문에 정말 친절하게 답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 네. 아, 불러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저희가 오늘 전달해드린 내용이 뭐 누구나 진짜 얘기는 많이 하고 있고 누구나 알고 있지만 누구도 쉽게 알려주지 않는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전달해 보았거든요. 오늘 이렇게 만들어진 영상이 정말 도움이 많이 되셨길 바라고요.
네.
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소클래시 TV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 이거 얘기 좀 해줘.
너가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이거 할 수 있겠어요?
저거 보면서 해봐봐.
네. 자, 여기 보고 하면 돼.
저기 보면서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 해봐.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